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알뜰세트입니다. 솔개의 환골탈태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원래는 수명이 70년인데 40살이 되면 길어진 부리와 두터워진 깃털 때문에 더 이상 먹이 사냥을 할 수 없어져서 솔개가 일부러 바위 같은 데다가 부리를 부딪혀 박살낸 후 새롭게 자라난 부리로 깃털을 뽑아내고 환골탈태에 30년을 더 산다는 놀라운 이야기인데, 특히나 군대나 다단계 회사 같은 곳에서 정훈 교육으로 많이 이 내용을 보여주기도 하고 신문 사설에도 그대로 쓰기도 하며 목회, 취임사, 강연 같은 곳에서도 이 내용을 많이 쓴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바위를 쪼은다는 이 짤은 일반적인 독수리 짤에 합성을 한 것이고, 부리가 부러진 솔개 역시도 총에 맞아 부리가 날아간 수리에게 인공 부리를 달아준 미국 화타 사건에서 퍼온 짤이었는데요. 실제 솔개 수명은 20년 정도라고 하네요. 이번엔 이렇게 철석같이 믿었는데 알고 보니 뭔가 가스라이팅 같은 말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IT 강국 코리아입니다. 2000년대 초 우리나라의 인터넷이 많이 보급이 되며 꼭 들었던 단어가 바로 IT 강국이라는 단어인데요. IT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보다 앞선다는 원조 국뽕 같은 느낌의 단어이기도 합니다. 물론 2000년대 초반 우리나라의 인터넷 보급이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진행된 건 사실이기도 한데요. 80년대 말에 오명 체신부 장관의 선견지명으로 전봇대에 광케이블망을 미리 깔아놓은 덕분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전자정부 같이 웬만한 행정과 민원 처리는 인터넷으로 할 수 있기도 하여 많이 편해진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인터넷 보급률이나 스마트폰 보급률은 높으니 인터넷 보급 강국이라고는 할 수 있어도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강국이라고 하기엔 너무 구린 게 많은 것도 사실인데요. 오히려 갈라파고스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전 세계인들이 워드를 쓸 때 우리나라만 한글을 쓴 데다가 파워포인트나 엑셀 대신 한쇼나 한셀을 쓰도록 강요해 막상 사회생활 시작할 땐 다시 파워포인트나 엑셀을 익혀야 하는 상황도 있고, 인터넷 검열로 인해 해외에선 쉽게 볼 수 있는 페이지도 우리나라에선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유난히 많은 관공서와 은행 등이 액티브엑스를 사랑해서 컴퓨터가 느려지게 하는 주 원인이 되기도 하였으며, 공인인증서가 필수로 쓰이다 보니 결제하기가 굉장히 불편했던 게 불과 몇 년 전이기도 했었는데요. 주민등록번호가 공공재에 비슷하게 되자 야심차게 도입한 공공 아이핀 제도는 해킹을 당하는 등 시행 내내 욕만 먹다가 결국 퇴출되기도 하였습니다. 게다가 규제도 굉장히 많아 우버나 타다 같은 IT 기술 기반 서비스는 망했으며 2000년대 말에도 남들은 다 아이폰 쓸 때 우리나라만 연하의 햅틱 쓰던 시절이 있었는데 15년이 지난 지금도 남들은 다 애플페이 쓸 때 삼성페이만 쓰다가 이제서야 애플페이를 도입했습니다. 구글 지도나 애플 지도는 반쪽짜리로만 서비스되고 있기도 한데요. 그나마 IT 혁신 서비스라는 여러 가지 서비스 역시 내수용으로만 제작되어 수수료 장사를 하는 것이 대부분이고 해외에서 성공한 케이스를 우리나라에 들여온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스마트폰 제조 강국이었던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삼성만 남아있고 갤럭시나 반도체가 많이 팔린다고 해도 제조 강국이지 IT 강국은 아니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심지어 요즘엔 반도체 수출마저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실제 세계 100대 정보통신기술 기업엔 우리나라 기업은 삼성과 하이닉스만 들어갔는데 중국 9개, 일본 8개, 인도 4개, 대만 3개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나마 초고속 인터넷 속도는 항상 전세계 최상위권을 유지했었지만 올해 조사에서는 세계 34위까지 떨어져 더 이상 인터넷 속도 강국도 아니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보급률 빨 하나로 IT 강국이라고 하기엔 조금 많이 민망하네요. 이와 비슷하게 비밀번호 특수문자가 있기도 한데요. 로그인 비밀번호를 해커들로부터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영어, 숫자, 특수문자로 비밀번호를 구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분은 미국의 빌 버라는 할아버지인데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패스워드 가이드라인이 되어 지금도 이는 많은 사이트들이 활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심지어 영어 대문자와 소문자까지 섞어 넣어야 가입이 가능한 서비스도 있어 빡치게 만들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빌버는 자신이 만든 규칙이 보안에 딱히 큰 도움이 안 되었다고 밝힙니다. 게다가 그는 90일 주기로 변경해야 한다는 규칙도 주장했었는데 이 역시도 지금까지 적용하는 곳들이 너무 많아 빡치게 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음은 온난화로 인한 북극곰 멸종 위기입니다. 이 사진 안 보신 분 없으실 텐데요. 온난화로 북극 빙하가 녹아 더 이상 북극곰이 살 곳이 없어진다며 북극곰은 온난화의 대표적인 희생자로 항상 꼽히고 있기도 합니다. 2015년엔 한 독일 사진작가가 페북에 앙상한 모습의 북극곰을 공개, 전 세계적으로 보도되며 역시 지구 온난화가 만든 희생자로 표현하기도 했었는데요. 물론 북극곰이 보호종으로 지정된 멸종 위기종인 건 사실이고 온난화로 북극의 빙하가 어마어마하게 줄어든 것 역시 사실이지만 북극곰의 개체수는 1960년대 이후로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북극곰이 빙하에서도 살지만 육지에서도 잘 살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바다 표범 같은 바다 포유류가 아닌 순록을 사냥해서 맛있게 먹고 있고 점점 덩치가 커져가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2015년에 공개된 이 사진 역시도 늙고 병들어 사냥을 못해 앙상해진 북극곰이라고 합니다. 회색곰과 이종교배를 통해 피즐리라는 종이 2006년부터 많이 태어나고 있는데 회색곰의 육상 사냥과 북극곰의 바다 사냥 스킬을 둘 다 가지고 있어 더 생존에 적합한 킹왕짱 센 종류라고 합니다. 북극곰이 가장 시각적으로 충격을 주는 소재이다 보니 지금도 온난화라고 검색하면 가장 먼저 이 북극곰 사진이 뜨고 있는데 북극곰은 어쨌든 잘 살고 있다고 하네요. 이와 비슷하게 바다 플라스틱 문제도 있는데요. 물론 쓰레기 섬이 남한 면적의 몇 배가 되는 등 굉장히 많은 바다 오염 문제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플라스틱 빨대가 콧구멍에 꽂혀서 피를 흘리며 뽑아내는 거북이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플라스틱 빨대나 다른 플라스틱 제품들이 바다 오염의 상징이 되어버립니다. 스타벅스 같은 곳에선 그래서 종이 빨대를 제공해 많은 불편함을 주기도 하는데요. 물론 플라스틱 빨대 같은 제품들이 바다 오염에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이지만 극소수일 뿐이고 오히려 물고기 잡는 그물이 바다 오염의 주범이라고 합니다. 이는 넷플릭스에 있는 시스피라시라는 다큐에서 볼 수 있기도 한데요. 특히나 널브러진 그물 때문에 죽어가는 바다 생물들이 어마어마하지만 이를 제대로 밝히는 곳은 잘 없다고 하네요. 실제 플라스틱 쓰레기 때문에 죽는 바다 거북을 연간 1,000마리 정도로 추산하고 부수어획으로 잡혀 죽는 바다 거북은 연간 25만 마리 정도로 추산하지만 환경단체들은 플라스틱 쓰레기로 죽어가는 물고기들만 본인들 홍보에 사용하고 어업이 문제라고 주장하는 곳은 거의 없다고 하는데 환경단체가 어업에 침묵하는 이유는 수많은 상업 어선을 지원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물론 조금이라도 플라스틱을 줄이고 재활용하는 것은 환경에 긍정적 영향을 주겠지만 상업용 쓰레기들을 배제한 채 만만한 소비자들한테만 뭐라고 하는 느낌입니다. 다음은 K 미신입니다. 선풍기 사망설은 뉴스에도 나올 정도로 유명하였고 밤에 손발톱을 깎으면 귀신을 본다든지 쥐가 먹는다는 미신도 있고 이름을 빨간색으로 쓰면 죽는다는 미신도 있는데 언젠가 죽을 테니 틀린 말은 아니기도 합니다. 버섯물은 몸에 좋은 엘릭서라 무조건 마셔야 한다고도 하는데 그냥 물이라고 하고 나비나 나방 만지고 눈 만지면 실명한다고 하지만 실제 실명된 사람을 볼 수는 없었고 같은 혈액형끼리만 같은 물통에 음료를 입대고 마실 수 있다고 하여 초딩 때 혈액형을 어마어마하게 따졌으며 신발을 선물하면 도망간다고 하여 연인에게 신발 선물을 안 하기도 하고 닭날개를 먹으면 바람 핀다고 해서 남자는 닭날개를 안 먹기도 했습니다. 미신 때문에 큰 피해를 입은 분들도 있는데요. 바로 쏘나타 오너들입니다. 90년대 말에 쏘나타의 S를 가지고 있으면 서울대에 가고 쏘나타 3에 3을 떼가면 300점 이상 맞는다고 하여 수능 때가 되면 전국에 쏘나타 3에서 S와 3을 떼가 오나타가 되어버린 건데요. 특히나 쏘나타 3는 떼기 쉽게 알파벳 한 글자씩 붙어있어 쉽게 타겟이 되었습니다. 보다 못한 현대차에서 무상으로 쏘나타의 엠블럼을 교환해 주기도 했는데 이후로 나오는 쏘나타들에서도 어떻게든 S를 떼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네요. 특이하게 미신처럼 변질된 주도도 있는데요. 어른이 마시기 전엔 마시지 않고 본인보다 높은 분과 마실 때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 마시고 건배를 할 때 윗사람보다 잔을 높게 들지 않는 등등의 우더른 공경형 주도도 있고 제사 지낼 때 첨잔을 하기에 첨잔은 안 된다는 K 유교형 주도도 있고 첫 잔은 원샷을 하고 손윗사람에게 술을 따를 때는 손으로 라벨을 가린다는 근본 없는 주도도 있는데 자작을 하면 무례한 것이고 누군가 자작을 하면 앞사람이 퉁을 해줘야 한다는 국룰도 있습니다. 여기서 기출 변형이 되어 자작을 하면 앞사람이 3년간 솔로가 된다거나 문란해진다 같은 미신 아닌 미신이 돌기도 하는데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한번 들으면 꼭 기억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생긴 이야기들도 있고 누군가가 이익을 위해 만들어낸 이야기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